25학년도 수능특강 영어 1강의 1번 지문 힘차게 시작해 보겠습니다. 끝까지 잘 쫓아오시고요. 여러분들 수능 준비하는데 그리고 학교 내신 준비하는데 많은 도움 되길 바랍니다. 바로 스타트 할게요. 자, 1강의 첫 번째 지문은요. 자, 별장을 이제 사용할 수 없게 됐다라는 이제 통보를 하는 내용이고요. 전체 summary를 한번 해보면, 지난 몇 년과는 달리 별장 유지 비용이 좀 많이 올라, 이유도 좀 봐둡시다. 좀 이따 선생님이 한 번 더 체크해 주겠지만, 유지 비용이 많이 올라서 이번 여름에는 임대, 부동산으로, 이제 좀, rental property를 좀 해야 되겠다라는 내용을 해주고요. 마지막 문장에서, 그런데 안 나가면 뭐 가을에 알려줄게. 그때는 뭐 쓰자. 뭐 이 정도 내용이 살짝 들어가 있네요. 간단하게 summary 했고요. 그러면 단어들을 먼저 좀 빠르게 한번 좀 볼 건데 뭐 pleasure 이런 단어들은 이제 잘 알 거고 cottage란 표현이 별장이란 표현이 있고요. expense란 표현이 비용이란 표현인데 이게 나중에 대가라는 뜻으로 다른 지문에서 쓰일 수도 있습니다. 기억을 좀 해두시고요. 뭐 maintain 유지하다 해서 이 단어의 명사 형태인 maintenance 유지보수 나중에 한번 나올 겁니다. 뭐 at least 정도는 알 것 같고요. Rental property, 이제 이 rental은 임대인데 이 property란 단어가 뜻이 두 가지죠. 하나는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어떤 재산, 부동산 요런 느낌이고요. 두 번째는 특징이나 속성이란 뜻이 있습니다. 물론 여기서는 부동산이란 뜻이지만 rental property, 재산이란 뜻으로 특징이나 속성이란 뜻도 같이 알아두세요. 그 다음 오, 요거 형광펜 좀 쳐놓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 lead란 단어가 구어체에서도 많이 쓰는 말인데 명사로 쓰일 때, 자, 어떤 좋은 제의 정도, 우리가 뭐 오퍼 받았다 뭐 이렇게도 표현하는데, 그죠? lead란 표현도 쓰고요. 참고로 명사로 중금속인 납이란 뜻도 있습니다. 요것도 좀 추가해서 같이 알아둡시다. 알게 많네요. 그리고요, consider 뭐 이 정도는 당연히 알 거고, book! 자, 이게 우리가 reserve란 표현도 예약하다라는 표현으로 알고 있지만, 그죠? 사실 이제 구어체에서는 book이라는 표현으로도 많이 씁니다. 책의 장부를 기록하다 해서 유래한 거예요. 그리고 end up 하게 되면 결국 뭐뭐로 끝나게 되다. 아까 마지막에 아, 결국 그런데 뭐 렌탈이 안 되게 되면 그때 좀 알려줄게. 뭐 이런 정도 내용이 나오면서 전체적으로 단어를 살펴보니까 내용이 살짝 보이네요. 스타트 해보겠습니다. 자, Dear Dave. 자, 이 데이브에게 이제 편지를 좀 보내면서 갑니다. We hope 하면서 사소한 건데 한번 잡아놓고 갈까요, 우리? 이 all이란 단어가 습관적으로 우리가 모든 해서 형용사로 주로 쓰이는 걸로 알고 있는데, 맞죠? 그런데 all이 이렇게 주어 자리에 쓰이기도 합니다. 모든 것, 모든 사람, 이렇게. 그리고 그때는 주로 이렇게 단수 취급해요. 알겠죠? 그래서 여기 접속사 that 정도가 생략되면서 We, 그러니까 이걸 이렇게 이해하면 이상해지는 거예요. We hope for, 그럼 이상해지는 거예요. We hope, 우린 바라는데 끊고 all is well with you and your family. 아, 모든 것들이 이렇게 주어로 쓰이고 well, 좋길 바라고 너와 네 가족에게 좋길 바래. 뭐 가볍게 뭐 인사치레 하면서요. At last, 아, 마침내 말이야. Spring, 봄이 is in the air. 아, 이제 공기 중에 사방에 펼쳐져 있지. 그리고 that, 이때 that은 주어입니다. 가끔씩 우리가 that을 너무 접속사, 관계대명사 이런 것만 익숙해지다 보니까 이렇게 병렬 구조 되면서 이 that이 접속사 that이라고 생각하면 해석이 완전 산으로 가요. 그냥 주어예요. 놓치지 마시고. 그리고 이 봄이 왔다는 것 앞문장 전체 그것은 의미하는데 또 한번 끊어주시고 여기 접속사 정도 또 that이 생략됐네요. Summer, 여름이 can't be far behind. 그렇게 멀리, 아, 우리 뒤에 이렇게 멀리 있지 않다. 여름이 곧 다가오고 있다라는 걸 의미합니다. 선생님이 원어민 강사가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 발음 지적하는 건 약간 네, 넌센스긴 한데요. 발음이 워낙 틀린 발음이어서 behind는 거의 틀린 발음에 가깝습니다. behind라고 하는 게 좀 더 네, 가까운 원어민에 가까운 발음이에요. 근데 여러분이 behind라고 해서 틀렸냐? 그건 아니에요. behind라고 해도 되죠. 근데 듣기 평가 같은 거 할 때 Mommy, where's my cell phone? 이라고 했을 때 behind you 라고 했을 때 알아들으시면 되죠. 알겠죠? 계속 갑니다. 그래서 여름이 우리 뒤에 그렇게 멀진 않다라는 걸 의미합니다. 자, for the past several years. 자, 지난 여러 몇 해 동안은 말이야 하면서 우리가 for 다음에 이렇게 시간적 개념이 나오게 되면 그 시간 동안 이런 느낌이죠. We have taken much pleasure. 자, 우리는 많은 즐거움을 얻어왔죠. 자, 굳이 이렇게 완료 시제를 썼다는 건 이제 과거부터 쭉 그렇게 해왔다는 건데, in sharing, 공유를 할 때 있어서, in ing는 이렇게 뭐뭐 하는 데 있어서 혹은 내지는 뭐뭐 할 때 정도로 번역하면 좀 편합니다. 우리의 아유 이 이제 별장을 이곳에 있는 이제 사실 pond라는 표현이 이렇게 우물 이렇게 우리 우물이라기보다는 뭔가 이렇게 좀 연못 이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a mirror pond에 있는 너희들과 함께 이렇게 좀 우리 서로 나누면서 함께 정말 즐거운 시간을 보냈지. 또는 some of our other close friends. 아, 우리 가까운 친구들하고 같이 그랬었지. 뭔가 불길하네요. 그랬는데 this year though 인데요. 자, 이 though는 빨간색으로 세모 한번 해주시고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though는 그럼에도 불구하고의 뜻인데 그때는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though는 though 다음에 바로 주어 동사가 붙었을 때고요. 지금처럼 단독으로 문장 중간이나 혹은 문장 끝에 오게 되면 그러나 라는 뜻이 됩니다. 그럼 요 문장은 우리 제자님들 이제 여러 가지 변형 문제로 출제를 할 때 이제 선생님도 변형 문제 제공을 할 건데요. 현장 강의 친구들은 특히나 알고 있죠.
위치 문제 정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 흐름이 이렇게 시작하고 바뀌고 있으니까. 그렇죠? 이런 거 흐름 잘 잡고요. 그러나 올해는 I'm afraid. 아, 나 좀 유감이야. 걱정돼. 그래서 하면서 또 대시 생략됐네요. We must do things a bit differently. 아, 우리가 좀 이 상황, 일을 조금 다르게 해야 될 것 같아. 아, 여기서 슬슬 간접적으로 드러냈고요. 단어 또 하나 조심합시다. 우리 제자님들이 things 하게 되면 어떤 것들이라고 주로 번역을 하실 텐데요. 틀린 건 아닌데 things가 막연히 쓸 때는요, 어떤 상황, 어떤 일 이렇게도 많이 쓰입니다. 1차적으로 요거 하나 조심하시고요. 두 번째, differently 옆에 사선 하나 긋고 different라고 어법문제 하나 만들어 주세요. 수능에서도 많이 물어보는 형용사 쓸래, 부사 쓸래 패턴인데요. 이렇게 동사 주고 목적어 주고 나서 형용사 쓸래, 부사 쓸래 하는 문제들이 출제가 되면 기본적으로는 뭐 선생님이 이제 문법 용어 쓰는 거 별로 안 좋아합니다. 목적어에 대한 설명을 하고 있다면 형용사를, 동작에 대한 설명을 하고 있다면 부사를 이렇게 좀 써야 되는데 보고 판단해야 돼요. 보세요. 우리가 이제 그 상황을 좀 다르게 처리해야 될 것 같아 맥락상 이 동작에 대한 설명을 하고 있는 게 느껴지죠. 이해됐나요? 그래서 동작에 대한 수식으로서 부사를 쓰게 되는 겁니다. 문법 좋아하시는 선생님들은 여러 가지로 출제할 포인트들이 많네요. 위치 문제 가능, 어법 문제 가능. 자, 그럼 구체적으로 도대체 뭘 어떻게 할 건데 하면서 다음 문장을 봤더니 봅시다. 아, 이제 정확한 이유가 나오네. 우리 아까 summary 맨 처음 요약할 때 잠깐 봤죠. The expense. 자, 주어가 expense고요. 자, the maintaining the house까지 수식어네요. 그리고 여기가 동사고 수일치도 좀 조심 좀 해줄까요? 요 정도 주어 동사 사이가 조금 머니까요. 자, 비용이요. Maintaining the house. 그 여기서 말하는 the house는 네, 별장이죠. 이 별장을 유지하는 그 비용이 has gone up quite a bit. 아, 좀 올랐어. 됐나요? Has gone up quite a bit. 좀 올랐어. And 그리고 for 또 for 다음에 어떤 기간 the coming summer 해서 at least란 말이 중간에 껴있는 것 뿐이에요. 최소한 for the coming summer 다가오는 여름까지 그 동안은 we have decided 우린 결정을 했어. 뭐 중학교 때 배운 거지만 decide 다음에 to를 쓰죠. 그래서 말이야. To put the cottage on the market 시장에 우리 별장을 좀 put 두기로 했어. On a rental property 아까 보고 왔던 단어네요. 임대 부동산으로 이제 마치 네, 단기 임대 내주는 것처럼 냈다는 거죠. 또 이런 rental property 익숙치 않은 단어들은 잘 체크해놓고 아까 보고 왔지만 잘 암기합시다. 계속 갑니다. 아, 그래서 요 문장은 주제문 정도로 보면 되겠죠. 한번 쫙 쳐주시고요. 이게 이제 글쓴이의 의견이 좀 어느 정도 직간접적으로 좀 드러나면서 We already have several leads. 아, 아까 했던 거네요. 자, 이때 제의 offer 정도의 느낌으로 유사한 표현은 offer.
됐죠? 제안 이런 느낌으로. 아, 우린 여러 제안을 이미 좀 얻었어. From people, 이런저런 사람들로부터. 근데 그분들이 어떤 분들이냐면 who are considering, 좀 고려하고 있는데 잠깐 끊을게요. Taking the cottage. 자, 이 별장을 말이야. For most or all of the summer. 그러니까 뭐 대부분 아니면 아예 여름 내내 전부 다. 그 기간 동안 아, 우리 그 별장을 take, 그 사람들이 좀 가지겠다, 대여하겠다라는 그런 그걸 고려하고 있는 사람들을 좀더 내가 제안을 좀 얻었어 정도까지는 됐나요? 문법 정리할 게 있네요. 사실 그건 문법이라기보다는 어휘력이라고 봐도 될 것 같은데요. 여기 이제 우리는 어떤 사람들로부터 제안을 얻었어 해서 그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냐면 하면서 고려하고 있는 사람들 여기까지는 됐죠. 근데 consider라는 단어가요. 약속이 돼 있습니다. 뭐 할 걸 고려하다, 제안하다 할 때, 고려하다라고 할 때 이렇게 뒤에 ing를 쓰도록 약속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건 문법의 영역이라기보다는 consider라는 단어의 이 동사의 어떤 어휘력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까 decide 다음에는 to를 쓰도록 약속되어 있는 것처럼 consider 다음에는 ing를 쓰도록 약속되어 있어요. 문법 좋아하시는 선생님들은 이런 부분 잘 체크하실 수 있습니다. 알겠죠? 그래서 우리 이런 제안도 좀 받았어. 그래서 대부분의 여름 기간 아니면 최소한 아니면 전부 다 좀 가져갈 거래. We hope 하면서 또 여기 that 생략됐습니다. 우리 바래. You understand. 네가 좀 이해해 주기를 바래. 됐죠? 그러면서 최종 마무리 갑니다. 근데 요게 이제 내용적으로 조심해보자고요. 만약에 말이야, end up with는 결국, 결국 마침내 뭐마다 some unbooked time 요런 거 어휘 문제 좋겠죠. 좋겠죠. Unbooked. 예약이 안 된 시간을 우리가 만약에 좀 결국 그렇게 하게 되면 in the fall, 가을에 말이야. 그러면 we'll let you know. 자, 우리 또 마지막 문법 let 사역 동사 목적어 다음에 동사 원형 너에게 알려주도록 할게 하면서 네, 이렇게 샌디 웹이 편지를 썼네요. 어떤가요? 주제문이라고 할 수 있는 아, 이거 우리가 좀 그죠? 보면서 갈까요? 아, 우리가 이거 요거 비용이 좀 많이 올라가지고 너한테 이제 좀 못 빌려주겠어. 나 이거 좀 아이고 안 되겠다. 미안해. 요렇게 주제문도 좀 명확히 좀 나왔었고 중간중간 어법 문제로 낼 만한 포인트들도 꽤 많았습니다. 복습 열심히 하시고요. 됐죠?